사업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는 필요경비를 제대로 적용해야 합니다. 사업소득에서 발생하는 사업소득 금액은 일 년간 사업에서 벌어들인 총 수입 금액에서 같은 기간 사업에 지출된 비용들을 빼준 금액인데요. 이렇게 구해진 사업소득 금액이 종합소득세 신고에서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으로 신고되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사업에 들어간 비용을 필요경비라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사업에서 발생한 연간 총 수입이 일억 원이고 사업에 들어간 비용이 총 팔천만 원이었다면 종합소득으로 신고할 사업소득 금액은 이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 이천만 원이 사업소득 금액이 돼서 이 금액을 기준으로 소득공제, 세액공제 등을 적용해서 납부할 종합소득세 세금 금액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비용인 필요경비를 잘못 확인해서 육천만 원이라고 신고해버렸다면 사업소득 금액은 사천만 원이 되고 신고 납부할 종합소득세 금액은 훨씬 많아지게 됩니다. 신고를 잘못해서 비용은 비용대로 이미 다 나갔는데 세금은 세금대로 훨씬 더 많이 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에서 연간 총수익금액과 들어간 총비용 모두 신고자가 직접 신고하는 거라서 신고에 각별히 주의해야 하고요. 특히 필요경비 빠뜨리는 것 없이 꼼꼼히 잘 챙겨야 합니다. 여기서 필요경비를 인정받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실제로 지출한 비용들을 장부에 작성해서 필요경비로 인정받는 방법이고요. 다른 하나는 단순경비율이라고 사업 업종에 따라서 세법에서 이미 정해진 비율만큼 필요경비로 인정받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필요경비를 처리할 건지는 신고자가 직접 선택해야 하는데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게 내게 더 유리한지 따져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실제 지출된 비용들을 기준으로 필요경비를 산정할 때 어떤 지출 항목들이 사업과 관련된 지출인 필요경비로 인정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비용 항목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면요. 홈택스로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작성하다 보면 사업소득에 대한 총수익금액 및 필요경비를 입력하는 화면이 있는데요.
이 화면에서 일반관리비 부분을 보면 사업비용으로 인정되는 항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급료에서부터 기타 항목까지 총 열다섯 개 항목이 있는데요. 이 각 항목들을 계정과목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열다섯 가지 계정 과목들이 사업소득에서 필요경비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계정과목 항목별로 어떤 비용들이 포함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급료가 있습니다. 급료는 직원을 고용하고 급여로 지급한 금액이 해당되고요. 직원에게 지급한 급여만 해당됩니다. 사업주인 본인에게 지급한 급여가 있다고 해도 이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제세공과금에는 사업과 관련된 차량에 대한 자동차세, 사업장 주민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이 해당하고요. 직원을 고용했을 경우에는 직원의 국민연금 사업주 부담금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종합소득세, 근로소득세, 부가가치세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벌금이나 과태료로 납부한 금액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임차료는 임차 중인 부동산에 대한 대가로 임대인에게 지급한 월세하고 관리비가 해당합니다. 지급이자에는 사업과 관련해서 은행 등에서 사업자금을 대출받고 지급한 이자가 해당하고요. 그리고 업무용 차량을 할부로 구입한 경우라면 여기에서 발생하는 할부 이자도 이 지급이자에 해당합니다. 접대비는 거래처와 거래관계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이 해당되는데요. 접대비 지출건은 규정에 맞게 지출해야 하고요. 지출한 증빙 확보가 중요하니까요. 이런 내용 잘 준수해서 사용해야 하고요. 기부금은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교회나 사찰에 한 기부금이 해당하고요. 적십자회비 같은 것도 해당합니다. 기부한 금액의 일정 한도 내에서만 필요경비로 인정되는데요. 예를 들면 교회나 절에 기부한 경우 소득금액의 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만 공제를 받게 됩니다. 감가상각비는 사업과 관련해서 취득한 기계장치, 차량, 부동산 등의 가치 감소분을 인정해 주는 건데요. 해당하는 비용이 있으면 기재하면 됩니다. 차량 유지비는 회사 업무를 위해서 사용하는 차량의 유지 관리 비용이 해당하는데요. 유류비, 수리비, 통행료, 주차요금, 세차비, 자동차 검사비 등이 해당합니다. 차량을 리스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리스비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지급수수료는 주로 용역 서비스를 제공받고 지출한 금액이 해당하는데요. 각종 증명서 발급 수수료, 은행 송금 수수료, 세무 관련 기장 수수료, 컨설팅 수수료, 컴퓨터나 소프트웨어 비용, 청소 용역비, 카드 연회비 등등이 해당합니다. 소모품비는 사무실용 소모품, 청소용품, 비품 등이 해당하고요. 취득가액이 백만 원 이하인 경우가 해당합니다. 복리후생비는 종업원의 복리후생을 위해 지출한 비용이 해당하는데요. 비용 수혜자는 종업원이어야 하고요. 직원 식대, 직원 경조사비, 회식비, 야유회비 등이 해당하고요. 회사가 부담하는 직원의 산재보험, 의료보험, 고용보험료 등도 해당합니다. 운반비는 사업과 관련된 운반비용이 해당합니다. 업무상 택배를 보낸 경우나 용달이나 퀵을 쓴 경우 비용하고 상차비, 하차비 같은 것들이 해당하고요. 광고 선전비는 제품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홍보에 사용한 비용이 해당합니다. 전단지 제작 배포 비용, 간판 설치비, 카탈로그 제작 비용, 마케팅 대행 비용, 신문이나 인터넷 광고 비용 등등이 해당합니다. 여비 교통비는 업무와 관련해서 출장을 다녀온 경우 발생한 비용이 해당합니다. 교통비, 식대, 일비, 주차비 등이 해당하고요. 기타 비용은 지금까지 항목들에 포함되지 않은 사업 관련 비용이 해당합니다. 통신비, 수도요금, 전기세, 난방비, 수선비, 보험료, 교육훈련비, 외주비, 직원 퇴직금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상에서 사업소득에서 인정되는 일반 관리비에 해당하는 필요경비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이 중에서 해당하는 지출이 있으면 지출을 증명할 카드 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 같은 증빙서류들 잘 챙겨두고요. 해당 내용을 장부에 꼼꼼히 기록해서 모두 필요경비로 인정받으면 됩니다.